오늘은
이화여대 털어봤다!
공구템을
먼저 가장 기본템인 학잠인데요. 다들 학잠 하나씩 가지고 계신가요?
어, 그럼요.
네, 당연하죠. <laughs>
근데 난 없어.
사실 저도 없어요.
저는 세 개 있어요.
왜 구라 왜 세 개나 있어?
어, <laughs> 그 열린 광장에서 제가 많이 왜, 왜 세 개나 있냐고요? 예뻐서요.
근데 이게 학잠이 과잠이랑 달라요. 과잠은 이렇게 뒤에 저희 과 영어로 이렇게 적혀 있는데 학잠은 이렇게 이화 University 있고 다들
음,
Where change begins.
외채비가 적혀 있나요? 네, Where Change Begins라고 저희 학교에서 많이 쓰는 문구를 가지고 있고 이것도 디자인이 다양하죠? 이거 말고도
맞아요. 이 등판만 봐도
맞아.
음, 뭐예요?
근데 이게 딱 진짜 날씨 애매하면은 이쁘기도 이쁘고 아무 때나 그냥 입으면 되니까.
아, 그리고 이 소매가 <laughs> 저희 과잠 일칠학번 때까지는 이거였거든요. 로봇 땡땡땡땡 하는 거.
이, 이거
근데 학잠들은 어, 이, 이, 그러니까 소재가 달라. 이거는 빳빳해서 이렇게 로봇이 되고 <laughs> 이거는 부들부들해서 이렇게 할 수 있어가지고 어 근데 이거는 좀 맵시가 나죠.
아, 이거 진짜 부들부들네.
이렇게 탁 돼 있으니까. 그래서 약간 어 공부할 때 이거 자기 성향에 맞춰서 음, 그런 거 다 체크해가지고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부들부들하구나.
맞아요. 전문 용어로 이게 건식이고 이게 습식인데
이거였거든요. 로봇 이렇게 탁 돼 있으니까.
이게 취향에 따라서 호불호가 달리는데 저는 습식을 좋아해서 습식만 많이 샀어요.
음.
아, 그리고 이거 살 때 사이즈는 무조건 S로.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 일화가 있는데요. <laughs> 제가 크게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과잠을 엑스라지를 샀어요. <laughs> 근데 처음에 엑스라지가 좀 있었어요. 사람들이, 친구들이. 근데 갑자기 애들 다 라지로 바꿨는데 난 꿋꿋이 엑스라지를 하겠다. 이렇게 입어봤더니 어깨선이 여기 있거든요. <laughs> 그리고 아무리 두꺼운 옷을 입어도 남아요, 통이. 그래서 과잠을 잘 안 입게 됐으니까 꼭 스몰, 커봤자 M을 사세요. 진짜.
나 아무도 안 말렸어?
말리긴 했는데 예쁠 거라 생각했어.
안 들었지?
어, <laughs> 왜냐 나 크게 입는 걸 좋아하니까. 안 들었지 당연히.
바로 이 옷입니다.
와.
뽀글이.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아, 이 뽀글이 진짜 그 완전 핫템이었죠?
맞아.
저희 이화여대에서.
그리고 안 보이나?
여기.
여기 있는 곰이, 곰이 포인트거든요.
So cute.
그리고 이게 여기에 그 주머니 있는 디자인 자체가 되게 그때 유행했던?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막 스파오나 이런 데서도
좀,
어, 맞아요, 맞아요.
딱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귀엽고 뒤에 있는 글씨도 너무 귀엽다고요.
음, 맞아. 이거 완전 스티치처럼 딱 이렇게 하나하나 해가지고.
어, 뭔가 아기자기한 맛?
사고 싶었는데.
왜, 왜 안 샀어?
그땐 이대 학생이 아니었어요. <laughs>
그때도 보았어, 얘를?
그 열린광장 정주행 하다 보면
그때부터? <laughs>
전 열린광장 들어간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같이 샀거든요?
이것도 알죠? 크게 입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
일팔팔육 후드인데요. 어, 제가 과잠만 사다 보니 질려가지고 제가 새로운 도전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laughs> 여기 가슴팍에 그 우리 학교 개교 연도인 일팔팔육이 써져 있는 후드티인데요. 그냥 길 가다 보면 마주치는 사람마다 가슴팍에 일팔팔육 달고 있고, 아무튼 클론이 많은, 클론을 많이 만날 수 있는 <laughs> 후드티입니다.
일팔팔육 후드티는 하나밖에 없나요?
네.
오,
음,
저는 입학한 지 <laughs> 두 달밖에 안 됐어요.
당연히 한 세 개.
자물품 강아지 옷도 있어요.
일팔팔육인데 여기 느낌표, 물음표가 있잖아요. 이게 원래 그 오아이오아이라는 의류 브랜드처럼 만들려고 디자인 이렇게 한 거거든요.
음,
그리고 근데 이거를 아마 그 공구 주최하신 분이, 이거 디자인하신 분이 직접 그 오아이오아이 브랜드한테 컨택? 메일?
음, 메일을 보냈어요.
허락? 어, 메일을 보내서 이렇게 써도 되냐 했는데 써도 된다고 해서 공구가 됐어요.
응. 음, 맞아.
여기 있는 뽀글이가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 소매도
음.
어.
외채비 그 준말이 있어요. 더블유씨비 이렇게.
이거는 진짜 짱이야.
음.
왜냐면 제가 광탈했거든요, 이거. <laughs> 그것도 정시에 했어. 정시에 했는데 초에서 밀렸어.
아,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일화가 있는 게 이게 되게 그 그냥 시중 옷 같잖아요, 브랜드. 벗에 남호매가 남자 그 형제가 어 그냥 옷인 줄 알고 입고 다녔는데 이제 사람들이 뭐야 이렇게 쳐다보니까 막 에타에 올리니까 사람이 사실 그거 내 동생인데 이게 그냥 옷인 줄 알고 그러니까 그만큼 너무 예쁘고 티가 안 나가지고
남동생, 어.
아, 맞아요, 맞아요.
특히 이거는 진짜 뭐라 해야 되죠? 뽀글뽀글?
보아 후드.
아, 보아후드 티인데요. 이게 진짜 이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진짜 두껍고 진짜 보들보들하고 여기 귀엽게 외채비가 또 적혀 있답니다. 그러니까 얘를 입으면 좀 동글동글하고 이렇게 둥그런 모양이 나와서 귀여워요. 엄청. Sorry, Professor라는 띠인데, 아, 티인데요.
아마 어떤 그 저희 재학생 벗이 포스트잇인가?
그렸죠, 이거를.
어, 포스트잇에다가 이거를 그렸어요.
응.
시험 기간에 이걸 프리 프로페서를 해가지고 시험 그렸는데 떨어뜨렸나?
그걸 누가 찍어서 다시, 어, 게시판에 올렸는데 사람들이 너무 귀엽다, 이거를 티로 만들자 이래가지고 이거를 따가지고 티로 만들었고, 말해도 되나요 이거?
그걸 누가 어 아, 시험이 싫다라는 뜻의
아, 영어 좀 과격한 영어가 적혀 있는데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앞에는 교수야 시험 못 치고 내가 못 알아들어도 미안해, 하지만 시험은 싫어.
과대가 맨날 시험이 되면은 아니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입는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시험 기간이 되면 항상 이 옷을 입고 과방에 출몰을 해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과대한테 몇 번 너 의도적으로 입는 거 아니냐 했는데 아니래요. 응. 헉? 아니? 여기 계시던 분은?
다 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역시 공구부자.
응.
네.
이거 언제 샀지?